안녕하세요. 약초꾼 흑돼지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겨울에 혼신을 다해서 만들고 또 다듬어 왔던 설통을 갖다 놓은 자리를 한번 오늘 둘러보러 나가려고 합니다. 제가 겨울에 10개를 설통을 만들어서 양지 바르고 벌들이 잘 모일 수 있는 곳에 제가 갖다 놓았습니다만은 5통은 입주가 되었고요. 5통은 입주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어떻게, 또한 그 안에 거미가 혹시 입주를 해서 살고 있지 않나, 또 다른 것들이 살고 있지 않나 해서 궁금해서 오늘은 청소도 할 겸 산을 오르기도 하고, 이제 후덥지근한 날씨 속에 이렇게 산 입구를 들어왔습니다. 입구를 들어와서 이렇게 보니까 절벽 바위가 보이시죠? 예, 절벽 바위를 거쳐서 지금 지나가다 보면 지금 상당히 후덥지근하고요. 날씨가 그동안에 장마철이라 비가 좀 간간히 내려서 그런지 좀 더 모기들도 많고요. 지금 굉장히 후덥지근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버섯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 버섯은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이것이 잔나비 걸상버섯으로 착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잔나비 걸상버섯이 아니고요, 아카시 재목버섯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아카시 재목버섯은 우리나라에서 임상실험에 아직까지 확실한 저기가 되지 않는다 하여 그렇게 약용이나 이런 거는 그렇게 많이들 사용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약용으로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확실히 알지 못하는 버섯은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드시지 않는 그러한 것이 오히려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요것은 아카시 재목버섯.
이제 장마가 지금 마른 장마인지 장마가 계속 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현 상태로는 상당히 산에 숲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버섯도 이제 간간히 올라온 것 같고요. 산을 오르고 있는데 지금 상당히 힘드네요. 여기도 지금 버섯이 하나 올라와 있는데요. 이 버섯도 식용버섯은 아닌 것으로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버섯들이 간간히 보이고 있죠. 비가 좀 온 탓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버섯들이 좀 올라왔습니다. 여름에 버섯 나는 것은 확실하게 알지 못하는 버섯 이외에는 아주 비슷하다 뭐 이런 것을 생각하시고 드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여름에는 독버섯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들 수 있으면 버섯의 욕심은 버리는 게 좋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또 희귀한 장면이 또 지금 포착되었습니다. 버섯에 지금 달팽이가 버섯을 뜯어먹고 있는 모습이네요. 달팽이도 크네요. 달팽이 움직이죠? 산에 이런 달팽이가 좀 많이 있네요. 버섯도 많고요. 와, 크다. 이거 전부 다 이건 독버섯이에요. 식용으로서 가능한 버섯들이 아니고요. 저 안에도 달팽이가 보이고 있네요. 달팽이들이 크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달팽이가 있고, 달팽이들이 많이 보이네요. 버섯도 많고요. 이 자리는 제가 좀 설통을 좀 받으면은 또 놔봐야 할까 하고 지금 자리를 걸어놓은 자리예요. 예, 좀 쓸쓸하게 지금 빈자리만 차지하고 있네요. 바위 밑에를 보면 통이 하나 있죠. 여기는 이제 위에서 이제 바위 위에서 비가 많이 내려올 것 같아 가지고 제가 비닐로 덮어놓은 상태인데, 조용하기만 하네요. 네.
그러면 이제 다른 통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벌이 들어왔네. 다시 언제 들어왔네? 몇 시쯤에? 어제까지도 없었는데? 오케이. 됐어. 토종이네. 고맙다. 오늘 들어온 지 얼마 안 되네. 아, 숯벌들이 많이 왔네. 그러면 이따 가서 일단은 갔다 와야겠네. 알았어, 고마워. 됐어. 6시 20분인데도 아직 이거 이제 언제 들어갈 때 말하고 기다린디야? 어? 이걸 오늘 꼭 가져가야 되는데, 옮겨야 되는데. 벌은 계속 들어오고, 근데 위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틈이 있나? 들어가려고 그러나? 이거 맥혔는데. 바보네, 바보. 이거 막아야겠네. 거기 열려 있어서 그렇구나. 아, 저 한 칸을 잘못 틈이 생겼네. 아, 이거 가져나가려고, 내려가려고 별짓 하네. 이 짊어지고 내려가려면 뭐, 또 얘를 또 여기다가 또 놓고 바꿔가지고 가야 되는데, 벌만 들어가면 딱 이제 바꿔치기 해서 자루에 담아서 이거 이제 끈으로 묶어서 옮기면 되는데, 천천히들 들어와. 니들 다 들어올 때까지는 기다렸다가 앞좌석에다가 잘 모시고 갈 테니까 천천히 와. 내려갈 길 다 내가 닦아놨어. 아까는 숯벌이 많이 보이더니 이제 숯벌이 안 보이네. 이제 다 이제 얘들이 안정적으로 들어갔네. 일단은 고맙다, 고마워. 자, 이제 오늘 그 들어온 이 토종벌을 이제 잠시 후에 벌이 다 들어가면 이제 옮길 겁니다. 자, 그러면 잠시 후에 내가 장비를 가지고 온 것들을 전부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해 가지고, 이제 이 벌통을 이제 원벌통 있는 데 갖다 놓고 가져갑니다. 이제 고맙다, 고마워. 이 가지고 내려가는 게 문제네. 이 절벽이라. 먼저 번에도 내려갔는데 뭐 오늘이야 슬슬 가지 뭔지. 다만 들어와. 이제 오늘 분봉이 들어왔으니까 이제 먹이를 찾으러 이제 갔다 오는 애들이구만. 알았어. 잠시 후에 이제 내가 잘 모실 테니까 기다려. 네. 아, 오늘 대박입니다. 아, 벌이 지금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 벌을 이제, 오늘 오후 이제 늦게 저녁에, 이제 어두컴컴해지면은, 제가 이제 옮길 겁니다. 이곳에 내비두면 그전에도 여기 있었던 벌통들이 어느 한 그 귀한 분한테 제가 피해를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벌이 입주를 해서 이렇게 이제 새살림을 차렸으니까 오늘 저희가 이 벌통을 어두운 밤에 한번 그래, 벌들이 모여 사는 그곳으로 제가 이동을 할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상당히 더운 날씨인데요. 앞으로도 날씨가 덥다고 합니다. 폭염에 늘 건강관리 조심하시고요. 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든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